안녕하세요. 기업 실무형 AI 에이전트 강의실의 김영준입니다. 자, 오늘은 소버린 AI 실무 강의 시리즈의 여섯 번째 과정으로서 하이퍼클로바X를 활용하는 다양한 업무용 AI 에이전트 기법 중에서 우리가 함수 호출 기법에 대해서 간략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실제 하이퍼클로바X를 활용하는 업무용 AI 에이전트 기법은 굉장히 많고요. 우리가 이 내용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두 번 나눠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첫 번째로 어, RAG 기법을 제외한 나머지 함수, 기, 함수 호출 기법, 어, multi-step 기법, multi-turn 대화 기법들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 few-shot learning, 이 프롬프트 엔지니어링 기법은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제일 많이 사용되는 방법입니다. 어, 질문, 프롬프트를 날릴 때 어떤 자신에 대한 정보, 필요한 정보들을 묶어서 어, 그 같이 날려주면 실제 모델에서는 같이 제공한 이 정보와 지식을 기반으로 답변을 하는 방법이죠. 보통 이런 경우는 어, 프롬프트의 정보들을 어, 담아서 전송을 하는데, 프롬프트는 이 시스템 프라, 시스템 롤이라든가 유저 롤로 어, 지정해서 필요한 정보들을 담아서 전달을 하게 됩니다. 자, 이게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쓰이는 방법이고요. 자, 두 번째는 일종의 우리가 이제 few-shot learning이라고 많이 불리기도 하는 기법이긴 한데, 어, 실제 그 질문과 답변 패턴을 여러 가지를 준비하고 난 다음에 사전에 어, 사용자가 어떤 질문을 하면 어떻게 답변해라, 이렇게 질문 답변 유형들을 여러 가지를 같이 묶어서 어, 메시지를 전달을 하고, 실제 그 사용자가 질문을 하게 되면 이렇게 질문 답변 어, 패턴에 의해서 답변을 하도록 하는 이 방식이 이제 few-shot learning입니다. 일종의 이제 fine tuning을 거치지 않고 이 프롬프트를 통해서 이 모델을 일시적으로 가르치는 이런 기법이죠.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중요한 거죠. Function call, calling, 함수 호출이 이제 실질적으로 AI 에이전트에서 가장 중요한 기법입니다. 실질적으로 이제 내부 기능과 연계를 시켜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function call 함수 호출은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이 부분은 어, 실제 사전에 우리가 사용자가 질문을 하기 전에 우리 서버 쪽에서 미리 함수에 대한 정보를 tools라는 어떤 그런 JSON 파일에 담아서 메시지와 같이 서버 쪽 모델로 미리 전송을 해 놓습니다. 자, 모델, 모델에서는 사용자가 질문이 들어오면 이러한 함수에 대한 정보를 기반으로 네, 어, 일반적인 답변을 하는 것이 아니고 답변 자체가 이제 tool calls라는 형식으로 답변이 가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중간에 서버에서 이 tool calls로 오는 응답을 보고 우리가 어, 어, 사용자한테 답변을 줄지 아니면 내부에서 어떤 처리를 하고 그 다음에 사용자에게 어, 답변을 주는 이런 방식으로 어, 진행이 되게 됩니다.
자, 그 다음 중요한 기법으로는 이제 multi-step 기법이고요. 방금 전에 여러분들이 살펴봤던 함수 호출이나 아니면 feature learning 같은 이런 부분들은 대부분 사용자가 질문을 하고 나면 하이퍼클로바 모델을 한번 거치고 답변하는 방식인데 어, 실제 업무에서는 이렇게 한 번 모델을 호출하고 끝나는 경우가 많지는 않습니다. 대부분 두 번 이상 다양하게 다양한 횟수로 모델을 활용해서 답변을 만드는 이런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요. 보통 multi-step 과정을 하게 되면 함수 호출이 같이 어, 묶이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사용자가 질문하고 나면 함수 호출 정보를 같이 전달을 하고, 첫 번째는 그 tool calls로 함수 호출에 대한 정보를 받은 다음에 이 정보를 기반으로 내부에서 내부 디비에서 데이터를 가지고 온다든가 아니면 뭐 래그를 통해서 문서를 가져온다든가 이런 식으로 필요한 정보를 더 한번 내부적으로 추출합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콜에서는 어, 내부에서 어떤 정보를 가져올지를 결정하기 위해서 함수, 함수 호출을 사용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함수 호출을 통해서 정보가 모이고 나면 이걸 가지고 다시 한번 모델에 가서 사용자한테 필요한 정보를 답변하게 되는데, 보통 어, 그 데이터 분석 과정에 이런, 이런 기법들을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 중요한 기법으로 multi-turn 대화 기법이고요. 이 multi-turn은 우리가 프롬프트로 어, 모델에게 그 대화를 유도하게끔 이렇게 지시를 하고, 실제 이 모델은 그 자기가 필요한 정보가 모일 때까지 사용자, 사용자에게 계속 대화를 유도를 합니다. 그래서 대화가 유도를 통해서 필요한 정보가 다 획득이 되고 나면 답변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multi-turn이 함수 호출과 연계된 그런 과정입니다. 보통 이게 이런 과정이 실질적으로 회사 업무에서 가장 많이 사용이 되게 되고요. 보통 예를 들어 사용자가 뭐 회의실 예약한다 그러면 회의실 예약하기 위해서 회의실 예약한다고 요청을 하고 뭐 날짜라든가 회의실 이름, 시간, 뭐 이름 여러 가지를 전달을 해야 되는데, 자, 이런 부분들을 음, 대화 유도를 통해서 모델이 계속 사용자에게 요청을 하게 되고 어, 그러한, 정, 그러한 정보들이 다 모이고 나면 다시 마지막에 함수 호출을 통해서 시스템의 작업이 들어가는 이런 과정으로 진행이 되게 됩니다.